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한미반도체에서 웨이퍼 절단 장비 개발건이 속보가 떠가지고 지금 바로 질문 드리려고 전화 드렸어요. 요즘 한미반도체가 하반기에 패키지용 절단 장비 말고 웨이퍼를 절단할 수 있는 또 다른 마이크로쏘를 개발한다고 해요. 패키지용 절단 장비랑 웨이퍼용 절단 장비의 차이가 뭐예요?
반도체라는 거는 전공정이 있고 후공정이 있는데요. 전공정이라는 거는 우리 조 바이든 대통령이 들고 나온 동그란 웨이퍼 있죠. 사진을 보면 바둑판처럼 이렇게 딱딱 돼 있는 그 웨이퍼 자체를 만드는 공정을 전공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공정을 하고 나면요, 웨이퍼를 자릅니다. 그걸 이제 바둑판 모양으로 하나씩 자르죠.
음,
자르는 거를 웨이퍼 절단, 그러니까 웨이퍼 커팅 장비라고 그러고요. 그 커팅을 하고 나면 그 반도체 조각이 하나 나오겠죠. 네모난 조각. 그 조각을 가지고 PCB 기판, 반도체 기판에 올려놓고 와이어 본딩을 하고, 그리고 위에 EMC, 이 epoxy mold compound라는 그런 것들을 덮습니다. 덮어서 이제 패키징을 하는 건데요. 그러면 밑에 반도체 기판들이 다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반도체 기판을 또 자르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패키지 커팅입니다. 그동안에는 반도체 커팅하고 패키지 커팅 장비를 일본의 디스코라는 회사가 대부분 독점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한미반도체도 디스코 장비를 사다가 쓴 거죠. 한미반도체의 주력 제품이라는 게 이제 vision placement라는 장비입니다. vision placement라는 게 뭐냐면 패키지를 자르고 세척하고 건조하고 검사하고 옮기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하는 장비들의 묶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보통은 한 6개 정도 장비가 1라인으로 같이 납품이 되거든요. 그럼 쉽게 이야기하면 그 VP라는 장비가 한 30억 정도 한다 그러면 그 중에 40% 정도의 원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자르는 장비였어요.
네.
그게 micro saw라는 장비였고요. 그게 패키징을 커팅하는 장비인 거죠. 그동안 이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디스코 장비를 잘 사다가 썼어요. 그런데 두 가지 포인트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아베 소부장 사태 이후로 이런 것들을 국산화하지 않으면 해외 기술에 의존하는 게 만약에 수출 금지나 아베 총리가 3대 소재 수출을 막아버렸잖아요. 그런 식으로 무기화할 경우에 리스크가 된다는 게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일본 장비업체들의 공급망 불안해지면서 리드 타임이 늘어난 거예요.
아,
그전에는 이 VP를 만들기 위해서는 디스코의 그 엔진이 필요한데 예전에는 주문하면 한 4개월, 6개월 정도면 들어왔는데 이게 계속 리드 타임이 길어지다 보니까 주문하면 9개월, 1년씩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음,
한미반도체나 고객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VP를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디스코 장비가 없어서 못 파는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죠. 그래서 작년에 한미반도체가 package saw, micro saw를 국산화를 해버렸고요. 그게 작년 6월 일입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그걸 국산화한 이후로 두 가지 장점이 생겼어요.
아,
일단은 영업이익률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그동안에는 디스코 장비를 기다리느라고 제품을 출하를 못했는데 이제 자체적으로 micro saw를 생산하니까 수주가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밀어낼 수 있게 된 거죠. 그게 리드 타임이 한 3개월로 줄었어요.
음.
그게 이제 두 가지 이슈였는데요. 지금 웨이퍼 커팅 쪽에도 똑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웨이퍼 커팅도 국산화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큰데 국산화가 잘 안 되는 거죠. 패키지 커팅보다 훨씬 기술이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일본 장비 수급이 잘 안 되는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여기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또 그쪽으로 진출을 한 거죠.
그렇다면 향후에 이 웨이퍼용 절단 장비가 어떻게 활용이 될까요?
웨이퍼용 절단 장비는 기존에 워낙 잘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디스코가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의 아크레텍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제 일본 말로 동경정밀이라는 회사인데요. 두 회사가 한 80% 정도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지금 전공정 팹 투자가 최근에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또 웨이퍼 커팅 장비가 필요해지겠죠. 그런데 또 이들 업체들의 장비 리드 타임이 기존에는 1년 기다려야 물건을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1년 6개월 기다려야 물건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미반도체가 이 시장에 들어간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렇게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새로운 업체가 자리를 쉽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게 아니라 기존 업체들이 잘 공급해주는 시장이라 그러면 굳이 고객사 입장에서는 새로운 업체의 제품을 살 유인이 떨어지겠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굉장히 한미반도체가 시장에 진입하기에 어떤 호기인 상황인 거죠.
네네. 그렇다면 패키지용 절단 장비랑 웨이퍼용 절단 장비를 제작 지원하는 국내 혹은 해외 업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 가능하실까요?
패키지 절단 장비도 그렇고 웨이퍼 절단 장비도 그렇고 일본 업체, 그러니까 디스코라는 업체가 대부분 장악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런데 이제 패키지 커팅 장비 시장은 되게 작아요.
아,
패키지를 자르는 시장 자체는 규모가 1,000억, 1,500억 정도의 규모밖에 안 되는데 웨이퍼 커팅 시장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게 조 단위 이상 시장인 거거든요. 그리고 부가가치도 굉장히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그동안에는 약간 후공정 전문 업체로 이렇게 자리매김하고 있었잖아요.
네.
그 후공정의 어떤 특수한 영역에서 어떻게 보면 독점적인 위치를 가진 장비 업체였는데 만약에 웨이퍼 커팅 시장으로 진출하게 된다 그러면 웨이퍼 커팅 같은 경우는 전공정에 가까운 영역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웨이퍼를 다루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어떤 회사 multiple에 대한 valuation에 대한 이런 재평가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 답변 감사드려요. 마지막으로 한미반도체 향후 전망 관련해서도 질문 드리고자 하는데요. 한미반도체가 해외 거점을 되게 적극적으로 넓혀 나가고 있어서 기대치가 높다고 해요. 한미완 그리고 한미 차이나를 이미 설립을 했고 연내로 한미 베트남을 추가 설립한다고 하는데 한미반도체가 왜 베트남으로 진출하나요?
한미반도체 고객사가 베트남이나 대만 쪽에서 크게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도 같이 따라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베트남에 크게 투자를 하는 회사는 세계 2위 OSAT 업체 암코가 거기에 대규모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그거는 국내 파운드리 회사 그리고 메모리 회사하고 그런 쪽으로 후공정 물량이 많아지기 때문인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인천 공장에서 대부분 생산을 해서 해외 쪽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투자나 고용 창출에서 큰 역할을 하는 회사인데 단점이 코로나19 사태처럼 물동이 막히거나 어떻게 보면 이런 이슈들에 좀 취약한 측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해외에다가 조금씩 완전한 제조 거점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보면 부분 조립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마련이 되면 이번 사태같이 좀 이런 불확실성에 조금 대응할 수 있고 그리고 고객사하고 좀 더 빠른 대응이 가능해진다. 이런 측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하반기에 한미반도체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달 내용 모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